안녕하세요, 만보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 육일 여기 오전 공사 시 삼십칠 분입니다. 새벽. 어저께 홈플러스 하차하고 경기 안성에 홈플러스 근처에서 차숙 아닌 차숙을 했습니다. <laughs> 너무 피곤해서 자고 일어나니까 새벽입니다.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도망도 못 가고 여기서 그냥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지금부터 유월 육일자 만보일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는 경기 안성이고요. 아, 진짜 빨간 날이다 보니까, 그리고 새벽이다 보니까 쿠팡밖에 없네요.
오백 미터 앞에서
그래서 일어나서 당착을 하나 우선 잡았습니다. 우선 여기를 빠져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현재로서는 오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지금 전북 완주, 경기 안성에서 전북 완주로 가는 거 쿠팡 간선을 지금 네 시 저반인데 이제 전화 오네요.
입니다. 주십시오.
들어오라고. 어, 지금 그래서 지금 접안하러 가고요. 상차한 후에 또 전북에서 또 도망가는 걸 찾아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경기도 수원권에 있는 게, 수도권에 있는 게 맞다고 생각도 되는데, 지금 여기도 그렇고 뭐 어딜 가도 지금 쿠팡 외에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백 미터 앞에서 아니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게 다 오후나 새벽이다 보니까 지금 우선 떠나서 딴 데서 우선은 일반짐하고 쿠팡짐하고 보고 탈출을 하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은 급커브 구간입니다.
<laughs> 할 수 있으면. 요 앞에 뭐 지금 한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미만이라서 금방 가서 접안하고 상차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막차들 우 다 나가네요. <laughs> 네, 여기서 전북 완주까지 백삼십삼 킬로미터 전주센터로 갑니다. 약 두 시간 정도 나오네요. 에짜짜짜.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차로에서 평택제천 고속도로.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조용하네요. 한 대도 없네요. <laughs> 이런 경우는 참 드문데 그래도 몇 대는 있었는데 오늘은 한 대도 없습니다. 바로 하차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 아까 전에 하차 완료했죠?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뭐 금방 내렸습니다. 금방 내리고 지금 뭐 콜을 보고 있었는데 콜 보면서 쌀국수 한 그릇 하고, 아, 라면이죠? <laughs> 쌀국수 라면 한 그릇 하고
방지턱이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콜 보다가 지금 하나를 잡았어요. 여기서 익산에서, 전북 익산에서 충남 논산 가는 모나리자랍니다. 모나리자 화장지. 음, 여기 익산까지는 창고까지 삼십 분 정도, 약 한 삼십오 분 정도 나옵니다. 뭐, 뭐 가는 거리는 삼십 킬로미터 나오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논산까지 가는 데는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만 갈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하면 뭐 가격 좋죠.
이백 미터 앞에서 일 점 오 미터 단속 구간 있습니다.
<laughs> 두 배 장사 이상 하는 거니까.
주의하십시오.
근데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진짜 하루하루 하루하루 한다. 계속 콜 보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콜을 잡아야 될 것 같네요. 연계하거나 이게 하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논산에서 하나 뜬 건 있긴 있는데 수박 저번에 한번 수박했죠.
삼백 미터 앞에서 팔 점 오 미터 고속단속 구간이 있습니다.
수박 여기 하나 있긴 있는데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건 뭐 다섯 시 돼야 상차가 가능하다니까 지금으로서 너무 빠른 시기라서
백사십 미터 앞에서 호남고속도로 익산 장성으로 왼쪽 방향입니다.
애매합니다. 우선 조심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팔 킬로미터 앞
현재 시각은 아홉 시 구 분입니다. 음, 물류 창고에 도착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저, 저긴가? 어, 우선은 상차 준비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모나리자 물류창고 같습니다. 휴직을 많이 지어놨네요. <laughs> 꽉 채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여기는 모나리자 익산 쪽에 물류센터 같고, 여기는 또 쿠팡 함남 물류라고 있네요. 쿠팡 여기 아마 그 일반 이제, 이제 저희들이 간선 싣고 오면은 여기서 물건 받아서 이제 동네로 쫙 뿌리는 그런 데 같습니다. 꽤 큰, 꽤 크네요. 그 조그만 촌동네 촌, 촌치고는 좀 큰 편이라 울산보다 큰 것 같은데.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거는 그거고, 여기서 논산 모나리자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나옵니다. 약 삼십 분 조금 더 나오네요. 음, 자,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앞 막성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조심해서, 아따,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저리 말을 안 들었네요. <laughs> 괜히 경비 아저씨 힘들게 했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당착을 하나 잡았어요. 진짜 힘듭니다. 아, 다시
잠시 후
전북 익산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일이. 그래서 익산까지 또 삼십 킬로미터 가고요. 어, 삼양사입니다. 삼양사. 삼양사 그, 무슨 박스를 실는다고 하는데,
일 킬로미터 앞 택리교차로에서 논산 아이씨, 영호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
삼양사까지는 약 삼십 킬로미터 나와 전북 익산에 있는 삼양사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하고 경, 경남 밀양으로 가는 겁니다. 우선은 지금 뭐 한시 상차인데, 우선은, 우선 익산으로 저번에도 아, 그 들어가기가 좀 그랬는데
주의하십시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익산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가가지고 뭐 가서 대기를 하든 대기하다가 짐 실어주면 짐 싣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참 오늘 빨간 날에 짐 싣기 상당히 어렵네요.
구간은 과속 구간입니다.
어, 원하는 대로 지금 또, 또 오늘도 퇴근하려고 각을 잡으니까 더 잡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킬로미터 앞에서 영호 아이씨, 좌회전입니다.
더 빡신 것 같아요.
이 구간은 급커브 구간입니다.
어떻게든 퇴근할 수 있겠죠? <laughs> 네, 조심히 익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 도착했네요. 우선은 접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양에 쓰는 트레이드랍니다. 박 싣고 뒤에 혹시나 깔깔이 두 개 꼭 채웠습니다. <laughs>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 <laughs> 운이 좋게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인데 다들 친절하게 식사하기 전에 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 불만 없이 그냥 실어 주셨네요. 예, 참 이렇게 도와주신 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밀양 삼양사 밀양 공장까지는 이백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약 세 시간, 세 시간 십 분 정도 조금 더 걸리게 나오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익산 시작입니다.
항상 저렇게 친절히 대해주시고 하신 분들은 참 좋아요.
앞에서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 신호입니다.
근데 가끔씩 아닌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저런 분들이 더 많으니까 저희들은 열심히 하려고 하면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죠.
칠 킬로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항상 저렇게 도와주시고 좀, 좀 본인이 약간 손해를 보더라도 저렇게 해주시는 식이죠. 어떻게 보면 점심시간은 노동자의 권리인데 저렇게까지 해주시니까 저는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네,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익산 아이씨.
현재 시각은 오후 세 시 십구 분입니다. 여기는 밀양 삼양사 공장의 센터에 왔습니다. 경비실 접수를 하니까 뭐 굳이 필요 없다고 저쪽에 지게차 있는 데 가서 상차 하차를 합니다. 바로 지게차 분들 계시니까 말씀드리고 하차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차 진행합니다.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삼십육 분입니다. 여기는 경남 밀양 삼양사 밀양센터고요. 예, 그럼 뭐 공정 박스 같죠? 공정 박스 그거 케이피피라던데 뭐 그거 하차 완료했고요. 어, 요 근처에 지금 콜을 보고 있는데 오십 킬로미터 내에는 콜이 없어요. <laughs> 아, 그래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요번 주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생각합니다. 굳이 오십 킬로미터 나가서 잡고 또 할 바에는 여기서 집에 가는데도 사십 킬로미터, 집에 가는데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굳이 사십, 오십 킬로미터 되는 걸 잡고 하는 자체가 더 웃긴 것 같아가지고 오늘 여기서 퇴근하려고 합니다. 한 주 다들 고생하셨고 진짜 아 이게 연휴가 연휴 아니 그 휴무일이 끼니까 좀 그 콜이 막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콜이 뜨지도 않고 내가 원하는 양만큼 뜨지도 않으니까 참 고민이 많았던 한 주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그럭저럭 제가 뭐 한 주 목표하는 거는 다 달성을 했지만 지금 어제, 어제 다 했어요. 솔직히 어제 저녁에 싹 다 한 주 목표를 달성해서 사 일 만에 빡시게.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좀 여유가 있는데 그래도 아, 예, 진짜 휴일이나 연휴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일하는 것보다 콜 보는 시간이 더 많았을 때도 있었고, 하여튼 유월 첫째 주 뭐 나라에도 큰일 있었고 그래도 이제 점점 좋아지지 않겠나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믿어보고 이번 한 주 뭐 고생하셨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